홀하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무사고 레이서라기엔 사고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그냥 무과금의 희망으로. 자, 아무튼 오늘 이 노익을 못 깨서 아직도 L1 라이선스를 못 얻으신 분들이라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노익을 쉽게 깰 수 있는 카트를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이 청월검으로 깨면은 노익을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원래는 제가 이 솔라로 노익을 클리어를 했었는데 이 능력치적인 면에서는 솔라가 청월검보다 이 게이지 속도 빼고는 훨씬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 두께 차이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청월검은 이 정도고 솔라는 이 정도입니다. 이 두께 차이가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노익에서 이 좁은 길목 지나갈 때 안 부딪혀요, 청월검을 타면은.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청월검으로 노익 깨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 제가 청월검 레벨업 하나도 안 한 걸로 노익 2분 11초 때 끊어냈거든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 촬영 때는 이거 레벨업 풀로 시켜준 다음에 만렙 찍고 한번 노익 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크리스탈 너무 아깝기는 하지만 컨텐츠를 위해서 어쩔 수 없지. 아이, 크리스탈 생각보다 몇 개 안 먹네? 이게 보라색 차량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안 먹네요. 일단 속도 만땅 찍어주고 드리프트 10 찍어주고, 게이지가 잘 차는 차인 것 같으니까 게이지를 5 주고 부스터를 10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 청월검 타고 노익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가자. 노익 청월검을 한번 도전해볼 건데, 이게 충돌이 진짜 적기 때문에 잘 안 부딪혀가지고 쉽게 깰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 어우, 잠시만. 어우. 아, 근데 드리프트가 안 좋아. 이게 드리프트가 안 좋아가지고 많이 꺾기가 살짝 애매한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솔라보다 좋을 수도 있어. 자, 여기 채워주고, 오케이. 자, 더블로 갈아주고, 아오. 자, 이거 솔라였으면 방금 크게 사고 났을 텐데 <laughs> 노익이라 가지고, 아니 뭐야, 청월검이라 가지고 별로 안 부딪혔죠? 오, 그리고 이런 거, 이거 봐, 이거 봐. 떨어질 것도 안 떨어진다니까. <laughs> 칼이 얇아가지고 막 떨어질 것도 안 떨어지고 좋습니다. 오케이. 야, 끊어줘야지, 끊어줘야지. 오케이. 부스터가 좀 짧긴 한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이거 타야지, 그렇지. 가지고 그래서 한 번 더 모아서 부스터 쓰자. 그냥 쓰고 여기 아야야, 여기를 잘 지나가야 된다. 아, 잠시만. 아우, 일단 가봅시다. 이게 청월검으로 저기 지나가기가 좀 좋거든요, 얇아가지고. 근데 방금은 내가 너무 뭐야, 그 부스터 쓰고 무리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좀 박아버렸는데 일단 아직 괜찮아요. 그래서 무리하게 떨어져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직 51초 대면은 시간 엄청 좋거든요. 실수만, 어우, 아우야, 실수만 안 하면 깨는 거였는데, 아, 잠시만. 어우, 야, 잠시만.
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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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야, 이렇게 박았는데도 여기 38초로 들어왔다고? <laughs> 잠시만. <laughs> 엄청 박았는데? 여기가 38초네? 이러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실수만 하지 마, 실수만 하지 말자. 실수만 하지 말자. 오우, 잠시만. 아, 야, 여기서 실수하면 어떡하냐. 자, 아무튼 여러분들 보셨죠? 전판에 제가 청월검 좋다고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손이 좀 꼬였었는데, 이번엔 집중해서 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청월검으로 깨면은 쉽게 깰 수 있다는 거 방금 보셨죠, 여러분들? 검이 얇아가지고 벽에 잘 안 부딪히다 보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도 쉽게 채울 수가 있어요, 게이지를. 자, 야, 게이지 너무 남아도는데? <laughs> 더블로 빨리 먹어주고, 자, 여기도 걸어주고 끌기로 여기까지 채워주고. 아, 야, 게이지 방금 날렸는데? 아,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게이지 관리가 살짝 서툴긴 한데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오케이. 하나 채워주고 안전하게 타주고. 야, 잠시만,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청월검의 매력. 여기를 그냥 통과할 수 있다는 청월검의 매력. 오, 야, 야. 나 방금 박을 줄 알았는데 통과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laughs> 컨트롤 못했어, 그래가지고. 오케이. 야. 아, 괜찮다, 괜찮다. 아직 괜찮다. 오, 야, 야, 잠시만. 아, 여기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자, 여러분들, 이거 노익할 때 이 정도 실수해도 그냥 깰 수가 있어요. 아직 30, 뭐야, 여기 48초. 자, 아까 원통을 38초에만 들어가면 되거든? 오케이, 통과해주고. 원통을 38초, 38초? 오케이, 38초 때쯤 들어왔죠? 이러면 괜찮아. 깰 수 있어. 나 솔라로도 엄청 받고 깼단 말이야. 여기까지는 아직 괜찮고, 이제 앞으로 실수 안 하면 돼요. 오케이, 부스터 잘 써줬고, 더블로 하고 하나 더 먹어주고. 야, 18초, 17초? 오케이, 집중하자. 시간 보지 말고 집중하자. 달리는 데만 집중. 확 꺾어주고. 오케이, 9초, 9초, 9초. 숏으로, 숏으로, 숏으로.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이거 놓쳤어. 제발, 제발, 제발. 깰 수 있냐? 깰 수 있냐? 아우. <laughs>
어림도 없다. 암!
야, 코앞에서 못 깼네. 아, 이거 마지막에 부스터만 제대로 탔으면은 깰 수 있었는데, 아, 떨려가지고 긴장했네. 아, 또 오랜만에 노익하다 보니까. 아, 다시 한번만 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긴장해가지고 <laughs> 마지막에 괜히 떨었네. 아, 집중하자, 집중. 여러분들 보셨죠? 굉장히 많이 받고 갔는데도 깰 수 있단 말이야. 가능성이 보여. 가능성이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두 개 채웠고. 그럼 왜 이렇게 좋냐, 이거? 드리프트 수치가 낮은데 생각보다 좋아. 생각보다.
오케이, 이거 검이 진짜 레전드 카트 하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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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다. 아, 검이 레전드 카트 나오면 진짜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 레전드 검 나오면은 그건 진짜 신세계야, 신세계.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게 아예 자체 밸런스 맞춘 거야. 이거 영웅, 아니 뭐야, 그냥 보라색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세이버랑 동급이었으면은 말도 안 되게 좋았겠죠? 충돌이 일단 적다 보니까 아, 검이 굉장히 좋은데. 오케이, 타주고. 오케이. 난 저기 왜 부딪히고 타는지 모르겠다. 오케이. 검이 얇기 때문에 부스터 쓰면서도 통과할 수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어우, 야, 살짝 무리해서 좀 받긴 했는데 <laughs> 부스터 쓰면서도 얇아서 통과가 되죠? 부스터 안 쳤네. 오케이. 착지 부스터가 안 됐어. 여기는 안전하게 그냥 가고, 시간이 엄청 많다. 오케이, 여기 52초. 아까 48초 때였는데. 어야, 오, 아야, 게이지 날렸다. 아, 큰일 났다. 그래도 40초. 야야, 근데 나 부스터가 없는데? 오케이. 아야, 집중해, 집중해. 뭔가 좀 말리긴 했는데 집중해. 검 좋아서 깰 수 있단 말이야. 오, 오케이. 안 박았고. 집중, 집중. 오케이. 시간 훨씬 많고. 자, 가자, 가자. 벌써 2개. 꺾고, 꺾고. 시간 훨씬 많고. 여기서만 잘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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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이거 봐. 깨진다니까. 한 번에 그냥 바로 깨버렸죠, 여러분들? 아, 뭐 여러 번 하긴 했지만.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청월검 타고 노익 바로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좋은지 보셨죠, 여러분들? 일단 너무 얇다 보니까 부딪히지를 않아. 그러니까 부스터 못 채울 것도 막 더 채우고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훨씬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약 파는 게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좋아요, 진짜로. <laughs> 자, 그럼 이 청월검 타고 랭킹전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청월검으로 뭔가 랭겜은 좀 힘들더라고요. 노익이야 2분 9초 안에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데, 랭킹전은 다른 빠른 차들이 많이 나오면은 속도에서 밀리다 보니까 살짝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핑코랑 제노 좀 있는 것 같고, 자, 집중해서 달려봅시다. 네, 오른쪽은 일단 AI였고, 오케이. 부스터 처음에 빠르게 채워서 이거 밟아주고, 자, 여기서 올라가지고 더 써주면서, 와, 왜 몸싸움, 몸싸움, 어우, 어우, 야, 몸싸움 치열하다. 어우. <laughs> 아, 몸싸움 너무 밀렸는데? <laughs> 이게 청월검이 가볍다 보니까 몸싸움이 좀 별론 것 같아. 좀 가벼워가지고 다른 무거운 차들한테 그냥 박히면은 바로바로 밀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순위 많이 뒤처지긴 했는데 따라가야지 그래도.
오케이, 부스터 2개 채워주고. 오야, 핑코. 오케이, 드래프트 터졌고. 드래프트 한 번 더. 드래프트 한 번 안 터지나? 오케이, 안 터지는데, 안 터지는데? 써주고, 한 번 더 써주고. 오야, 잘못하면 대형 사고 날 뻔했다. 이분도 검 타고 다니시네. <laughs> 다 같이 청월검 타고 달려봅시다. 그래서 올라가지고 따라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이거. 이렇게 한 명 실수한 것 같은데? 오케이. 오야, 방금도 얇아가지고 사고 안 나. <laughs> 이렇게 3등까지 올라왔고 끊어주고. 오케이, 부스터 잘 탔고. 그래서 부스터 바로 써주면서. 아야야야, 근데 뒤에 핑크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잠시만. <laughs> 검 그래도 두 자루가 <laughs> 1등 달리고 있긴 한데. 오, 야, 핑크 밀지 마. <laughs> 몸싸움 너무 빡세. 와, 잠시만, 안쪽을 끊어주고. 야, 이거 괜찮나 이거? 역전 나오냐 이거 나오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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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써주고 비벼 비벼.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이대로만 달리자. 이대로만 1등 들어가자. 오케이, 좋았다. 와. <laughs> 야, 초반에 순위 좀 안 좋았는데 몸싸움도 다 이겨내고 검으로 1등. <laughs> 좋습니다. 야, 이거 봐, 좋다니까 검이 진짜. 자, 이 청월검 재밌는데 한 번만 더 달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오른쪽에 AI 확인. 야, 근데 좋은 차 왜 이렇게 많냐? 이러면은 빡센데 가자 일단. 아우, 야, 바로 박치네. 오, 오케이, 채워주고 사고 조심. 오케이, 여기서 잘 통과해야 돼. 여기서 이 터널을 잘 통과해야 되는데, 아우, 아, 이 터널 부드럽게 가는 게 좀 어렵더라고. 아, 너무 빨리 꺾었다. 오케이, 이거를 일자로 잘 통과해주고. 아우, 야, 부딪혔다. 아, 많이 부딪혔는데. 자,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어. 따라갈 수 있고. 오케이, 좋았고, 따라왔고, 따라왔고. 오케이. 야, 그리고 여기 이거 패치됐나? 원래 왼쪽으로 갈 수 있었는데, 아니요, 갈 수 있네 아직도. 오케이. 저번에 한번 들어갔다 떨어져가지고 막힌 줄 알았어요. 아우야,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우, 오야, 길막 좋았다. 오케이, 좋았고. 야, 나 부스터가 없는데? 아우, 부스터가 없다. 아우, 야, 박치기. 야, 뭐야, 야, 사람들 왜 이렇게 빡세. 오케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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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1등이야? <laughs> 오케이, 이게 검이 얇아가지고 차들 다 피해가지고 죽쑥 지나가죠 그냥. 야, 좋다. 청월검이 좋은 이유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일단 얇기 때문에 이 아틀라스 사이드 다 피해가가지고 1등 바로 꺾어버렸고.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청월검으로 랭킹전도 달려보고 노익도 다시 한번 클리어를 해봤는데, 이게 능력치는 별로 안 좋아도 생각보다 엄청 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왜 좋다고 말했는지 영상에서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청월검으로 노익 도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